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역대상 8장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태어나실 때에 건강하게 태어나셨습니까? 사실 저는 건강하게 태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잔병치레 많았고요. 병원 가는 일이 허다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머니 아버지가 좋은 것도 많이 먹여주셨고 보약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그나마 지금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갖고 있죠. 아이가 처음 태어나면 어떤 사람은 건강하게, 어떤 사람은 강골로 태어납니다. 이왕이면 건강하게 태어나서 병치레 안 하고 잘 자라면 좋겠는데, 그죠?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인들도 처음부터 신앙을 갖고 시작할 때 건강한 신앙, 강골의 신앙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약한 모습에 약한 믿음을 갖고 시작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믿음 생활은 처음에 강골과 약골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얼만큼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그 마음의 그 믿음에 따라서 강골과 약골로 갈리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온전히 사랑하여서 강한 믿음의 소유자, 강골을 갖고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역대상 8장은요, 어김없이 족보 이야기 나옵니다. 특히 베냐민 지파의 이야기가 마지막으로 등장을 해요. 베냐민 지파는 한때는 거의 몰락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그렇게 망가진 지파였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왕성한 지파의 모습으로 끝나버립니다. 베냐민 지파의 뿌리였던 베냐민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과 같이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이 사랑했던 라헬이 낳았던 아들인데요. 라헬이 이 베냐민을 낳을 때 난산이었어요. 길에서 이 아이를 낳는데 너무나 어렵게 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게 됩니다. 라헬이 이 아이를 낳고 목숨을 이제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어렵게 마지막 아이의 이름을 불러요. 그 아이의 이름이 베노니였어요. 처음에는. 베노니가 뭐냐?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름인데, 아무리 야곱이 사랑하는 라헬이라 하더라도 아들의 이름을 슬픔의 아들, 즉 베노니라고 부르는 것이 계속 마음에 걸려서 라헬이 죽고 난 이후에 베노니의 이름을 베냐민으로 바꿔버립니다. 베냐민이 뭐냐? 오른손의 아들. 건강하게 자라서 오른손과 같이 힘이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갖기 원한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베노니가 베냐민 된 거예요. 슬픔의 아들에서 오른손의 아들로. 난산 가운데 어머니가 자기를 낳다가 죽음을 경험하게 된, 어머니 없이 자랐던 슬픈 그런 인생의 시작이 베냐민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다면 12아들 중에 막내 베냐민은 항상 사랑받고 행복했을까요? 제가 짐작하건대 아마 아버지가 더 애틋하게 사랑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사랑한 라헬에 낳았던 아들이기도 하고, 또한 어미 없는 그 베냐민이 얼마나 안쓰러웠겠어요. 그 안쓰러웠던 그 모습이, 베냐민의 모습이 야곱의 마지막 말을 통하여 더 명확히 증명돼요. 창세기 49장 보면은요, 야곱이 이제 임종의 순간에 아들들을 불러놓고 축복의 이야기를, 축복 기도를 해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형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해주는 과정 가운데 베냐민 순서가 되어서 한마디를 해요. 근데 정말 한마디만 합니다. 창세기 49장 말씀이에요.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켜쥔 것을 나누리로다. 아멘. 야곱이 막내 베냐민에게 한 말은 딱 한마디입니다. 물어뜯는 이리다 라고. 이 야곱의 표현, 아버지의 표현을 이해하시겠습니까? 야곱이 바라보니 베냐민의 모습이 물어뜯는 이리와 같다라고 평가한 거예요. 여러 명의 아이들을 키워보신 분들은 좀 이해하시겠지만, 자녀가 많으면요, 한 이불을 덮고 살아도 참 전쟁 같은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그들도 나름의 살기 위해서 아주 그냥 물어뜯죠, 서로가. 저희 집도 아들이 셋 있다 보니, 특별히 막내가 나이가 있다 보니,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 형들이 막내를 이뻐한다고 막 제스처를 하고 손짓을 해도 막내 보기에는 괴롭히는 걸로 느낄 때가 있을 것 같아요. 형들이 조금만 힘을 줘도 막내 보기에는 큰 힘을 받는 것 같고, 또한 막내는 형들과 비교할 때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 자꾸 엄마 아빠 뒤에 숨어서 엄마 아빠를 이용하여서 형들을 이기려고 하기 때문에 형들 보기에는 또 그런 동생이 얄밉기도 할 것이고, 야곱의 아들 베냐민도 그랬을 것 같아요. 12명의 아들 중에서 막내입니다. 그러면 큰형과 베냐민의 나이 차이는 적어도 아무리 못해도 11살 이상은 나이가 차이가 나는 정도예요. 어마어마한 거죠. 근데 게다가 베냐민은 엄마가 없어요. 또한 12명의 형제가 다 어머니가 달라요. 4명의 여성을 통하여서 12명이 낳기 때문에 어머니가 다르고 나이 차이가 많고 형들이 이쁘다 해도 베냐민은 이쁘게 못 느꼈을 것이고 또한 아마 많이 이뻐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그러한 복잡한 가정관계 안에서 베냐민이 성장했던 것이죠. 또한 자신은 살기 위하여서 아둥바둥 거렸을 것이고 내가 형들을 조금 더 내가 내 삶에 좀 갖고 살기 위해서는 형들을 이겨야 하고 물어뜯어야 하고 좀 더 독하게 살아야 했을 그런 베냐민의 모습을 생각해 봐요. 야곱이 물어뜯는 일이라 라고 말했던 것이 어느 정도 납득은 가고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쉽지 않았던 삶이 베냐민의 모습일 것이고 그 베냐민의 모습이 그대로 베냐민 지파의 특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까 짐작을 해봅니다. 게다가 베냐민 지파가 한 번은 정말 멸문을 당할 만한 사건이 발생해요. 사사시대 때 있던 일인데 레위 지파의 제사장이 첩을 얻어서 살다가 첩과 함께 이렇게 베냐민 지파 땅을 지나게 돼요. 그때 베냐민 지파 땅에서 유숙을 하는데 베냐민 지파에 속한 청년들이 그 제사장의 첩을 욕보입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제사장은 너무나 억울하고 황망하여서 자신의 첩인 그 여인을 토막을 내요. 12토막을. 그래서 각 지파에게 보내버렸고 각 지파에게 내가 베냐민 지파 땅을 지나다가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다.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느냐. 자신의 원한을 좀 갚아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때 11개 지파가 으쌰으쌰해서 이 못된 일을 했던 베냐민 지파 혼을 내야 되겠다 해서 내전이 발생합니다. 11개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이에. 그 일을 통하여서 베냐민 지파의 거의 모든 남성들이 다 죽게 돼요. 멸망 직전까지 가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는요, 멸문을 당할 뻔한 베냐민 지파가 마지막에는 오늘 본문 8장에서는 하나님께 강하게 붙들린 바 되어서 큰, 큰 모습으로 서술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모습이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바른 선택 때문이에요. 선택.
열왕기상 11장 보면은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두 개의 지파를 이끌고 유다 땅을, 남유다를 이렇게 건국합니다. 잘 아시는 얘기지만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의 10개 지파와 르호보암의 2개 지파가 갈려서 서로 이렇게 다른 나라를 만들어 버립니다. 10개 지파가 2개 지파와 전쟁을 하게 돼요. 근데 원래 10개 지파와 유다 지파가 전쟁을 하는데 이때 유다 지파 편에 쓴 게 유일하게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딱 보기에도 다수 10개 지파가 더 강해 보였고 더 힘이 있고 유력해 보였지만 오히려 베냐민 지파는 10개 지파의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유다를 선택하여서 함께 전쟁을 하는 모습이 나오죠. 왜 베냐민은 10개가 아니라 유다를 선택하여서 그와 함께 남유다가 만들어졌을까요? 그 이유는 베냐민의 그 힘을 실어준 것이 유다였기 때문이에요. 유다 지파가 힘을 실어서 베냐민이 더욱더 살 수 있을 만큼의 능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좀 어렵지만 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원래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서로 원수였어요. 왠지 아세요? 베냐민 지파의 수장은 사울왕이었고 유다 지파의 수장은 다윗 왕이었습니다. 이해가 빠르시죠, 이제? 베냐민의 수장은 사울, 유다의 수장은 다윗. 다윗과 사울 왕이 얼마나 아웅거렸어요. 아니, 아웅거림이 아니죠. 다윗이 얼마나 사울 때문에 힘듦을 당했어요. 누구보다 그 상황을 잘 알고 있는 이 두 지파인데 어찌 친하게, 어찌 편하게 두 지파가 연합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연합을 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느냐? 그 일은 한 사람의 모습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본문 33절 말씀입니다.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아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한 영혼의 이름이 등장해요. 바로 요나단이요. 당시에 사울 왕이 집권하고 있을 때에 이유 없이 사울 왕은 다윗을 굉장히 몰아붙였고 죽이려 해요. 그럼에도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음 왕위를 이어받을 만한 영혼이지만 아버지를 따르지 않고 누굴 택해요? 다윗이요. 하나님이 선택한 왕은 당신 다윗이야라고 요나단이 아버지가 아닌 다윗을 선택해버립니다. 그에게 자기의 옷도 주고 살 길 열어주는 모습이 발생해요.
그러면서 다윗은 누구보다 그 요나단의 따뜻한 마음, 그 사랑을 경험하면서 그 가문을 지키겠다 약속도 하죠. 다윗이 왕이 됩니다. 왕이 된 이후에 자신의 약속을 떠올리며 요나단의 아들들을 찾기 시작해요. 그 아들이 누구예요? 양발을 못 쓰는 므비보셋을 찾게 됩니다. 도망가다가 유모가 떨어져서 아이의 양발을 못 쓰는 그 아이. 다윗은 그 아이를 불러서 왕의 식탁에 앉히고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줘요. 그 모습에 베냐민 지파와 사울의 가문은 다시금 반전됩니다. 아, 다윗이 왕이 되어서 사울의 집안을 다 멸문시키고 베냐민을 홀대할 거야 라고 예상했지만 아니요. 오히려 사울의 가문을 일으켜주고 베냐민을 지키는 모습이 등장한 것이죠. 그 모습에 나중에 이 어려울 때에 베냐민이 유다를 선택하여서 함께 남유다를 건국하는 모습이 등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런 표현이 나와요. 4절 말씀이요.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굉장한 용사가 되어서 힘이 되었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은 어떻게 된 거예요? 딱 하나예요. 한 사람의 선택, 바른 선택이 또한 그 약속을 이행했던 그 모든 모습들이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이러한 결과, 좋은 결과로 나타난 것이죠. 물어뜯는 이리와 같은 모습이었고 살기 위해서 아둥바둥거리는 그런 모습의 지파였지만 그럼에도 한 사람의 선택을 통하여서 상황이 바뀌어버려요. 어제 말씀 기억하세요? 역대상 7장 말씀에 힘이 있고 강한 용사로 무장되었던 북이스라엘의 10개 지파는 오히려 자신을 의지하여서 빨리 망해버렸고, 오늘 본문에 베냐민 지파는 작디 작은 힘같이 보였던 유다, 그를 선택하여서 조금 더 오래, 조금 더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경험했던 지파로 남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된 거예요? 딱 한 사람의 지혜로운 선택이요. 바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선택을 통하여서 다윗을 택한 그의 모습이 후대 또한 계속 그 모습을 지키기 위하여서 유다를 선택하여 함께 걸어갔던 믿음의 길이요. 역대상은 여러분 잘 아시지만 포로기를 마치고 온 사람들을 향하여 쓴 글입니다. 그들에게 정체성과 긍지를 심어주기 위하여서 다윗과 유다 지파를 향한 그런 남유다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는 과정 가운데 어제 언급했던 것 같이 북이스라엘의 수많은 용감한 족보들은 다 망하였지만 오늘 이 베냐민 작은 지파의 이야기를 길게 쓰면서 이 베냐민 지파가 끝까지 남았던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오늘 이 역대기를 읽고 있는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에요. 애둘러서. 앞에서 언급한 그 10개 지파는 다 망했어. 힘을 의지하여서. 하지만 베냐민 봐. 작지만 작지만 선택을 잘해서 끝까지 은혜 안에서 살아남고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했어. 너희도 잘 선택해야 돼. 너희가 고를 분은, 선택할 분은, 의지할 분은, 믿음을 드러낼 분은 하나님이야 라고 한 번 더 애둘러서 이 족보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베냐민의 모습, 우리의 모습과는 많이 흡사하지 않으세요? 우리도 살기 위하여서 물어뜯어요. 남을 이기지 않으면 이 땅에서 진다고 교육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경쟁사회에서 이겨야 한다라고 계속 주입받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겨야 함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것이 능사인가? 아니다라고. 바른 선택이 삶을 좌우하는 것이라고. 오늘 베냐민과 같이, 베냐민 지파와 같이 한 사람의 선택, 즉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같이 그 한 사람의 선택이 그 이후의 모든 것들을 다 변화시켜서 바꿔놓는 계기가 되었다고. 여러분도 오늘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것입니다. 선택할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택하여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고 시간이 흐를수록 은혜 가운데 주의 역사 가운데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어디에 기준을 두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무엇을 위하여서 선택하시죠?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서 내 선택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무엇을 목적으로 선택하는가 되돌아보고 물으면서 믿음을, 신앙을, 하나님을 고를 수 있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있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양발을 이 땅에 딛고 사는 저희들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 마음을 흔들고 눈에 보이는 것이 우리를 주저앉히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곳에 마음을 빼앗겨 주님을 등지지 않게 허락하소서. 언제나 말씀을 기준 삼아 하나님을 목표로 삼아 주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귀한 영혼들에게 허락하소서.
당장의 손해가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당장의 어려움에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나님, 그 당장의 상황 때문에 믿음을 꺾어버리는 일이 없게 나오니 주님이시여 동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매 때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한 걸음 더 내디딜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영 되도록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